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톡 DJ 김하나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혹시 9988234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9988234라는 것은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3일 만에 편안히 떠난다는 뜻이에요. 요즘 어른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건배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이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꿈 같은 이야기가 현실인 나라가 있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바로 덴마크라는 나라 이야기인데요. 거기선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 중 한 분은 정말 집에서 편안히 마지막을 맞으신대요. 덴마크 노인 2명 중 1명이 집에서 임종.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나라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사실 좀 마음이 무거운 얘기거든요. 우리나라 어르신들 중에서 집에서 마지막을 맞는 분은 100명 중 14명밖에 안 되세요. 나머지 77명은 병원에서, 9명은 요양원 같은 곳에서 돌아가시죠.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사연이 있어요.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저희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평생 농사짓던 집에서 마지막까지 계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결국 병원 중환자실에서 아버지가 집에 가고 싶다고 하시던 마지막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정말 가슴이 아픈 사연이죠. 그런데 이런 사연이 또 있어요. 하나 DJ님, 저는 간호사로 일하는 30대 직장맘이에요. 시어머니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아직 집에서 지내실 수 있을 정도세요. 그런데 남편이랑 저랑 둘 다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낮에 혼자 계시는 게 너무 불안해요. 그렇다고 요양원에 모시자니 시어머니가 너무 싫어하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 정말 많이 들어요. 사랑하는 분을 잘 돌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사연도 있었어요. 저희 할머니는 88세이신데 혼자 사세요. 몸은 건강하신데 가끔 넘어지시거나 약 드실 시간을 까먹으세요. 그래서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안부 확인을 하는데 솔직히 우리도 다들 바빠서 매일 가기는 어려워요. 할머니는 나는 이 집에서 죽을 때까지 살겠다고 하시는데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돼요. 여러분, 이런 사연들이 바로 우리 현실이에요. 집에서 편안히 계시고 싶은 어르신들의 마음, 그리고 잘 돌봐드리고 싶지만 현실적 어려움에 부딪히는 가족들의 마음. 다 이해가 되죠? 그런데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요? 혹시 답이 있을까요? 자, 이제 덴마크 이야기를 해볼게요. 거기엔 옌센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세요. 81세이시고 파킨슨병이라는 병을 앓고 계세요. 파킨슨병이 뭐냐면 몸이 떨리고 근육이 뻣뻣해지는 병이에요.
하루에 두 번씩 특별한 약을 넣어야 하는데 배에 호스를 꽂아서 직접 약을 넣어야 해요. 우리나라 같으면 당연히 병원에 입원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옌센 할아버지는 어떻게 지내실까요? 60년 넘게 함께 사신 할머니와 집에서 편안히 지내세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매일 간호사 선생님이 집으로 찾아와 주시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와서 약도 넣어주시고 몸 상태도 체크해 주시고요. 옌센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간호사가 와주니까 안심이 된다. 아내와 함께 편안히 지낼 수 있어서 좋다고 하세요. 할머니도 가족끼리만 있으면 걱정이 되는데 전문가가 매일 와주니까 마음이 놓인다고 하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이야기가 또 있어요. 옌센 할아버지 말씀이 처음에는 낯선 사람이 집에 오는 게 불편했는데 이제는 가족 같다고 하세요. 간호사 선생님이 오시면 그날 컨디션도 묻고 날씨 이야기도 하고 치료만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이웃처럼 지내신대요. 그리고 할머니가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남편 돌보느라 내가 너무 지쳤는데 간호사가 와주니까 나도 좀 쉴 수 있어서 좋다. 그래야 더 오래 함께 있을 수 있잖아요. 정말 현명한 말씀이죠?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면 결국 지쳐서 포기하게 되는데 도움을 받으면 더 오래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간호사 선생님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비스고르라는 간호사 선생님을 만나봤어요. 41세 여성분이시고 13년 동안 큰 병원에서 일하시다가 1년 전부터 방문 간호사가 되셨대요. 이분이 하루에 몇 군데나 다니실까요? 무려 8곳에서 12곳까지 다니세요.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 어떤 분은 하루에 두 번까지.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런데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이분이 푸시오라는 72세 할아버지 집에 방문했는데 평소엔 문을 직접 열어주셨대요. 그런데 그날은 안 열어주시더래요. 이상하다. 평소와 다르네. 하고 미리 받아둔 디지털 열쇠로 들어가 보니까 할아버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리 상처도 치료해드리고 할아버지가 베란다 문 좀 열어줘라고 하시니까 마치 가족처럼 편하게 문도 열어드리고 정말 이웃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우리나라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어제 한 할머니 댁에 갔는데 할머니가 혼자서 넘어져 계시더라고요. 다치신 건 아니었지만 일어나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우셨을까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제가 일주일에 2번밖에 못 가거든요. 매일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는 어려워요. 할머니도 자주 와줘서 고맙다고 하시는데 정작 필요할 때는 옆에 없어서 죄송해요. 정말 마음 아픈 현실이죠. 우리나라 요양보호사분들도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데 시스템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사연도 있어요. 하나 DJ님, 저희 엄마가 당뇨 때문에 매일 인슐린 주사를 맞으셔야 해요. 처음에는 병원에서 맞으러 다니셨는데 거동이 불편해지시면서 이제는 제가 놓아드려야 해요. 근데 제가 간병 전문가가 아니라서 실수할까봐 너무 무서워요. 그렇다고 매번 병원 갈 수도 없고 집에서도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이런 분들 정말 많으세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간병을 하고 싶은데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덴마크의 비스고르 간호사 같은 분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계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방문간호 서비스가 있긴 해요. 하지만 덴마크처럼 체계적이지는 않죠. 자, 그럼 숫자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 덴마크에서는 71세 이상 어르신 중 54.7%가 집에서 돌아가세요. 절반 넘게요. 우리나라는 14%라고 했죠? 거의 4배 차이예요. 그럼 덴마크는 의료시설이 안 좋은 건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의료 서비스가 더 좋아요. 차이가 뭘까요? 바로 시스템이에요. 덴마크는 1958년, 그러니까 60년도 더 전부터 어르신들을 집에서 돌보자는 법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박정희 대통령 시절부터 이 시스템을 만들어 온 거죠. 그러니까 지금 완벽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덴마크 사람들이 내는 세금이 얼마나 될까요? 덴마크는 소득의 43.4%를 세금으로 내요. 우리나라는 19%예요. 거의 2배 차이죠. 쉽게 말하면 더 내고 더 받는 시스템이에요. 세금은 더 많이 내지만 이런 서비스를 평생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희망적인 사연도 있어요. 저희 동네에 보건소에서 하는 방문간호 서비스가 있다는 걸 최근에 알았어요. 혈압 약 드시는 할머니 댁에 간호사님이 일주일에 한 번 오셔서 혈압도 재고 상담도 해주세요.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병원 가기 어려웠는데 집에서 봐주니 편하다고 하시면서요. 우리나라도 이런 서비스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우리나라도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전국 보건소마다 방문간호 서비스가 있고 민간에서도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사연도 있었어요. 하나 DJ님, 저희 아버지가 수술 후 회복 중이신데 퇴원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가정간호를 추천해 주셨어요. 간호사님이 집에 와서 상처 소독도 해주시고 약 먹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처음에는 이런 것도 있구나 싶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아버지도 집이 편하다고 하시고요. 이런 서비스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이미 이런 서비스들이 있어요. 다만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죠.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덴마크 소렌센 할아버지 댁 이야기예요. 80대 소렌센 할아버지는 숨쉬기가 어려워서 산소호흡기를 착용하고 계세요. 손목에는 응급상황 때 병원에 연결되는 호출벨도 차고 계시고요. 이분 댁에는 하루에 최대 3명까지 와서 돌봐드려요. 그런데 할머니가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간호사 선생님이 시간 여유 있을 때는 함께 차도 마시고 수다도 떨어요. 의료 서비스도 좋지만 좋은 말동무가 생긴 게 더 기뻐요. 이게 진짜 케어 아닐까요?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돌봐주는 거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덴마크처럼 될 순 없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저희 할머니 댁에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오시는데 할머니가 그 선생님만 기다려요. 치료받는 것보다 대화하는 게 더 좋으시다더라고요. 나이 들어서 말할 사람이 없었는데 선생님이 와서 얘기해 주니까 하루하루가 기다려진다고 하세요. 할머니가 그렇게 밝아지신 모습을 보니까 정말 고마웠어요. 정말 따뜻한 사연이죠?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첫째, 가족끼리 미리 대화해 보세요. 나중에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싶은지 말이에요. 둘째, 우리 동네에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알아보세요. 보건소 방문간호, 가정간호, 재택의료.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셋째, 혼자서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좋은 사연도 있었거든요. 하나 DJ님, 저희 동네에서 실버 돌봄 네트워크를 만들었어요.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들끼리 서로 안부도 묻고 병원 갈 때 함께 가기도 하고 처음에는 괜히 남의 일에 참견하는 거 아닐까 걱정했는데 다들 너무 고마워하세요. 혼자 사시는 할머니가 이웃이 있어서 든든하다고 하시니까 우리도 뿌듯해요.
바로 이거예요. 거창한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이웃끼리 서로 돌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오늘 덴마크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떠셨나요? 9988234 이 말이 그냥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가능한 일이라는 걸 알게 되셨죠? 물론 하루아침에 우리나라가 덴마크가 될 순 없어도 중요한 건 시작이에요. 오늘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 혹시 이런 생각하신 분 계실 거예요. 우리 부모님도 집에서 편안히 계실 수 있을까? 나도 나중에 집에서 마지막을 맞을 수 있을까? 정답은 가능하다예요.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준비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좋은 죽음이라는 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익숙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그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9988234의 진짜 의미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정말 감동적인 사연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오늘 방송 예고를 보고 미리 편지를 써요. 저희 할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마지막 3개월을 집에서 보내셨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는데 방문간호 서비스랑 가정의학과 선생님 도움으로 정말 편안히 보내셨어요. 할아버지가 집이 최고다. 여기서 마지막까지 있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돌아가시기 전날까지도 마당에 나가서 꽃 구경도 하시고 정말 평온하셨어요. 힘들었지만 후회는 없어요. 할아버지 소원을 들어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분들과 한번 대화해 보세요. 우리 가족은 어떻게 나이 들어갈까? 서로 어떻게 돌봐줄까? 그리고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이 계시면 작은 관심이라도 보여주세요. 안부 인사 한 번, 함께 차 한 잔. 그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오늘 방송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래요. 9988234. 이제 그냥 건배사가 아니라 우리가 준비해야 할 목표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지금까지 DJ 김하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